21대 대선의 공약에 대해 공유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인공지능 산업에 무려 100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대규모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모두의 AI 프로젝트를 통해 한국형 챗GPT를 전 국민에게 무료 제공하고 고성능 GPU 5만 개 확보 및 데이터 센터 구축 등 국가 주도의 대규모 투자를 강조했습니다. 김문수 후보 역시 100조 원 규모의 AI 펀드 조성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원전이나 소형 모듈 원자로 같은 에너지 인프라와 AI를 연결하겠다는 구상입니다. AI 관련 청년 인재 20만 명 양성과 글로벌 AI 융합센터 구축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예산 투자보다는 규제 혁신에 집중하는 차별점을 보입니다. 스타트업 중심의 민간 AI 생태계 구축을 돕고 관련 규제를 과감하게 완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예산 확대보다는 연구 성과 보상 등 연구자 지원을 통해 대한민국 전체 AI 역량을 높이는 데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R&D 분야 공약에서도 차이가 나타납니다. 이재명, 김문수 후보는 국가 예산의 5% 이상을 R&D에 투자하겠다고 약속하며 대규모 예산 확보를 강조했습니다. 반면 이준석 후보는 예산 규모보다 연구자 지원과 성과 보상을 통한 효율성 증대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요 후보들의 AI와 R&D 공약에는 각기 다른 접근 방식이 담겨 있습니다. 국가 주도 대규모 투자냐, 민간 활성화와 인프라 연계냐, 아니면 규제 혁신과 연구자 지원이냐, 우리의 미래 경쟁력을 좌우할 중요한 과학기술 공약들, 여러분은 어떤 후보의 비전이 더 궁금하신가요?